안녕하세요.
안 찍고 너가 찍어. 아니, 안 찍을 건데.
어,
여기서 한 5분 이상 처리하는 거.
옷이 왜 이렇게 색이 그러네. 저거부터 참네.
나 잘, 일단 나오나 잘 봐.
제가 누구예요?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제가 정동환?
예?
정동환?
예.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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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아.
아이고,
우와, 거부하는 거. 우와, 거부하는 거 처음 봤어.
다 팬이야.
아쉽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 다음에
왜 제가 다 말해?
내가 뭐 그냥 시키는 대로 다 한다니까. 뭐 팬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요. 해주세요.
약속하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오늘 하고 그냥 빨리 끝내버리지 그냥.
아, 가라고로는 했어.
일일이 그냥 한마디
근데 아가라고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5분 걸린다니까.
언니가 잘하겠다.
창피해 죽겠는데?
아,
재밌거나 흥분 언니 찍어야
일일이 개인 질문을 다 기다리잖아. 한 명 한 명.
아, 못 지나가요. 아, 못 지나고요.
들어가지고.
너무 충격이네.
만약에 못 오는 로망이들이 약간 좀 후회할 만한 그런 제스처 한번.
지금 연예가 인터뷰하는 거야?
연예가 중계인데 완전히.
힘들 텐데 보내주지.
아, 일일이 한 명씩 하는 거예요.
여기가 한 명씩 한 명씩 다 질문하잖아. 여기까지 오는데 5분 걸려.
힘들 텐데 보내주는 게 맞지 않나?
그렇지.
매니저도 힘들어.
진짜 힘들겠다.
이게 거의 정례화되어 있나 봐. 한 명씩 질문하는 거. 저까지 파트까지.
저를
희영.
오빠 저예요.
벌써 3분 더.
안 찍어요.
아니야. 그때 안 들린다 그랬어. 너가 잘 안 들려.
공작새도 나오고 노래도 한대요. 근데 그 공연이 진짜 활기차고
이효리 나올까?
잘
즐거워가지고 공연 시작 전에 진짜 맛있는 걸 먹고 이야기 들었는데 혹시 그 주변에 진짜 공개되지 않은, 오빠가 공개하지 않은 찐 맛집 하나.
거기 그 노가리 1,000원이라고 진짜 말도 안 되는 데 있어요. 노가리가 1,000원짜리 데 있어요.
노가리에 막걸리 따로.
거기 그 짜파게티 3,500원짜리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근데 좀 늦게 나와요. 그래서 앞에 오시면 안 돼요.
얼마나?
아, 유진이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아, 이효리 하면 그 1세대인데 SBS 안 가.
부유는 부로 시작하고 치킨은 치로 시작하는데 행복은 정으로 시작한대요.
본 적이 없다.
이게
네, 감사합니다.
정답은?
저분들 때문에 좀 있는 거잖아요.
아,
몇 명만 아까 보내줘요.
그래서 말인데요.
아, 네.
제가 저도 요즘 굉장히 동안하거든요. 그래서 오빠는 요즘 뭘 할 때 가장
지금 내려가겠지.
저요? 글쎄요, 요즘 잘 때까지 하고 한 것 같아요.
빨리 그러니까 매니저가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해야 되고. 아, 그냥 새해 인사나 받는 거예요.
다 좋아합니다.
지금까지.
초콜릿이 더
저는 정동환
씨.
네. 아, 제가 진짜 지금 일에 치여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오늘 안에서 되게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너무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요, 하지 마세요. 저희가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요일 날 생일인데 생일 한 번만 미니거든요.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저 취업 성공해서 서울로 상경했어요. 부산에서.
아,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 더욱더 힘든 일이 가득하실 텐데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시즈건 안.
화이팅입니다. 아, 예.
<laughs> 오늘 멋졌습니다. 최고였어요.
감사합니다.
수정아 행복해라.
수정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인사를 한번 해주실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박 나세요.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예, 많이 먹었습니다.
뭐 먹었어요?
코다리찜도 먹고요. 갈비도 먹었습니다.
여기. 아, 오빠 있잖아요. 혹시 그 야식 추천 받고 싶은데 오빠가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생각나는 음식이 있을까요?
BBQ 항올, 또래오래 갈리.
치킨 말고요.
역시 치킨 먹어.
은행골 초밥 맛있습니다.
그게 야식으로 될까요? 일찍 닫지 않아요?
한 10시 정도에 시켜서 드시면.
그거 오늘 <laughs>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고향만두 맛있습니다.
고향만두요? 감사합니다.
동환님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지난주에 제가 절세미남 한동안 절세미남 동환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네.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
아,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맞는데?
한동안 그렇게 불러도 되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고 집에 가서 푹 쉬시고 내일 꼭 만나요.
푹 쉬십시오. 아, 아, 네네.
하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네. 예.
제가 무슨 말을 하면 문영이도라고 대답하시면 되고요.
무영이부요?
아, 문영이도라고.
문영이부요? 예.
문영이도라고 대답하시면 되고요.
예.
제가 무슨 말을 할게요.
예.
24년도 한 해 최고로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감사합니다. 문영이두. 아, 이해했습니다. 예. 예.
동환님, 제가 올해 승진 할 수도 있거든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꼭 하라고.
승진 꼭 하십시오.
이거 오래 다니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회사 오래오래 다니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세금도 잘 내시고 파이팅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얼른.
네, 고생하셨어요.
얼른 들어가십시오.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얼른 들어가십시오.
<laughs> 뭐 다녀올 것도 없어요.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꼭 쉬십시오.
가서 일하는 거 아니죠?
아, 예.
일할 거잖아요.
거잖아요.
돈 많이 벌어오세요. 돈 많이 벌어오세요.
얼른 들어가십시오.
쉬면서 하세요. 우리 많이 벌어요.
감사합니다.
결국 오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버세요. 많이 버세요.
거예요.
내일 봐요.
감사합니다.
공작 동안 내일 봐요. 절세미남 잘 가. 절세미남 안녕.